게이밍 기어의 국내 선두주자 주식회사 앱코의 신제품 케이스가 출시됐습니다. 바로 시작할 거고요. 구독자 이벤트로 리뷰한 제품 두 개를 여러분들께 증정할 예정이니까 채널 고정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주식회사 앱코의 신제품 케이스인 322S 인테이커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두 가지 제품이 나왔는데 블랙 색상과 화이트 색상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어요. 리뷰할 수 있게 도와주신 앱코의 김정민 과장님 감사합니다. 그럼 인테이커 블랙부터 보도록 할까요? 제품 박스가 이렇게 두 개가 왔거든요. 하나는 하얀색이고 하나는 이렇게 파란색이 왔는데 뭐가 블랙이야? <laughs> 여기 체크돼 있네. 여기 체크가 화이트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은 블랙부터 뜯어볼게요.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게는 무게가 좀 나가요. 아무래도 강화유리를 채택해서 그런지 무게가 좀 나가는데 요렇게 생겼어요. 전면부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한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빛에 비치면은 이렇게 울퉁불퉁한 걸 보실 수 있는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지만 화이트 제품도 한번 봐야겠죠. 자세한 케이스에 대한 설명은 화이트 모델을 함께 같이 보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뜯으러 갑시다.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일단 강화유리랑 다 뜯어서 여러분들께 정리 좀 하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케이스를 한번 다 뜯어봤는데 요렇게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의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는 굉장히 마음에 들게 전부 all 도색입니다. All 도색. 무슨 말이냐면은 이 위에 메쉬망, 먼지 거름망까지도 화이트로 도색이 되어 있어요. 물론 자석은 검정색이지만요. <laughs> 자, 여기까지도 다 도색이 되어 있고, 전면에 메쉬 부분 여기도 화이트로 도색, 여기는 뭐 검정색이니까 뭐 원래 이게 기본이겠죠. 화이트로 도색돼 있고, 얘도 망도 도색에다가 기본적으로 화이트 컨셉 깔맞춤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충분히 케이스 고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레베카 340S 보다는 뭐랄까 색상이 도색되어 있는 색상감이 살짝 푸른빛이 감도는 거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340S나 밀키 화이트 같은 케이스 두 종류 같은 경우는 화이트의 느낌이 좀 노란빛이 감도는 그쪽 스노우 화이트라고 하죠. 그쪽으로 좀 몰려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지금 이 인테이커 322S의 화이트는 살짝 파란빛이 감도는 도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푸르진 않아서 나름 괜찮습니다. 좋아요. 일단 케이스 전체적으로 설명을 들어가려면 좀 길게 나열을 해야 되니까 얘네들을 한번 불을 켜놓고 확인을 해봐야겠죠. 전원을 한번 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은 완료됐고요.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짠! 아무래도 지금 불빛이 밝아서 화이트 쪽은 잘 안 보이는데 이걸 한번 꺼볼까요? 이렇게 한쪽은 끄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조금 잘 보이죠? 자, 이쪽에 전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디자인이 독특해요. 전면에 기하학적인 문양으로 착착착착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라인들이 그어져 있고요. 지금 보시면 좀 옆으로 한번 볼게요. 전면에서 보실 때 이런 느낌으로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기본적으로 왜 저번에 했던 321X라는 듀얼리티 케이스였는데 그 케이스에 들어간 쿨러와 동일한 듀얼 라이트가 탑재가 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나 블랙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케이스의 기본 쿨러는 총 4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면 3개 그리고 뒷단에 하나에서 총 4개가 구성되어 있고요. 그 외에 추가적으로 달 수 있는 쿨러는 아래 2개 그리고 상단에 2개에서 총 4개를 더 추가로 달 수가 있습니다. 총 8개의 쿨러가 들어가는 거죠. 뭐 물론 샌드위치라거나 아니면은 다른 방향 CPU 공랭 쿨러의 쿨러마저도 duality로 바꾼다라면 9개나 10개 그렇게도 가능하시고요. 그런 변수를 제외하고 그냥 기본적으로 4개 추가 더 달아서 8개까지 가능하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케이스에는 LED 컨트롤러라고 하는 컨트롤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케이스 자체로 클릭 클릭해서 색깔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인데 이게 총 10개의 쿨러를 한 번에 동기화가 가능합니다. 8개까지 다 되고 샌드위치로 2열 수냉을 단다 그러면 총 10개가 되는 거죠. 그 10개의 쿨러를 동기화로 한 번에 색상을 예쁘게 바꿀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더 편하게 생각되실 것 같습니다. 옆면에 들어가는 유리는 아크릴이 아닌 강화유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인지 케이스의 무게가 조금 나가는 걸 볼 수 있지만 그래도 미들 케이스의 급에서 이 정도 무게면은 so so합니다. 공랭 쿨러를 장착하실 분들이라면은 높이는 175mm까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두시고요. 175mm면은요 그냥 다 된다라는 소리예요. 신경 쓰지 말고 공랭 쿨러 구입해도 무방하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총 380mm까지 길쭉하게 다 가능을 하고요. 하드는 총 2개, 그리고 SSD는 총 4개를 더 장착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드를 빼고 SSD만 6개 장착이 가능하고요. 하드베이가 2개다 보니까 하드는 2개까지밖에 안 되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듀얼 라이트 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추가적으로 구매 같은 부분은 앱코의 고객센터에 전화하시면 따로 구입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하셔가지고 추가적으로 구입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수냉 쿨러에 가능한 거죠. 일단 상단 부분을 한번 자로 재볼게요. 수냉 쿨러가 물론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기는 하지만 상세 페이지만 믿다가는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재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단 부분을 한번 볼게요. 일단 메인보드 쪽에 들어갔을 때를 감안을 해야 돼요. 120mm는 일단 넘고, 상단 같은 경우는 140mm, 140mm 두 개가 들어가는 280mm의 수냉 쿨러 장착은 불가능하고요.
장착이 가능한 사이즈는 120, 120인 240mm의 수냉 쿨러는 상단에 장착이 가능하고요. 전면은 240, 280, 그리고 360, 3열 수냉 쿨러까지도 다 호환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하시는 것 같은 경우는 만약에 했을 때 시금치 램을 제외하고는 방열판이 있는 메모리를 사용할 때는 상단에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수냉 쿨러 장착하실 때는 다 전면으로 빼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시금치 램이 아니라면요. 그리고 전면 수냉 쿨러를 달았을 때 라디에이터와 쿨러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3cm 정도하고 2.5cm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3cm, 2.5, 5.5에서 6cm, 그러니까 대략 그냥 넉넉하게 6cm 정도만 전면에 공간이 나와도 샌드위치로 따다다닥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 밑에 홀이 6cm가 넘는지 아니면은 넘지 않는지를 보도록 할게요. 전면의 홀 같은 경우는 6.2cm, 3cm, 넉넉하게 7cm가 안 되는 홀이기 때문에 충분히 3열 수냉 쿨러 샌드위치가 가능하다라고 보시고요. 지금 그래픽카드 슬롯 자체가 380mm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5cm, 6cm를 빼게 되면 320mm의 그래픽카드까지는 다 호환이 된다. 수냉 쿨러하고 그래픽카드하고 이렇게 간섭이 닿느냐 안 닿느냐를 얘기하는 건데요. 380mm까지 가능하다라고 했다면은 앞에 수냉 쿨러와 샌드위치의 길이인 6cm 정도를 뺀다라고 생각하면 320mm까지 그래픽카드가 가능하다. 320mm가 넘으면은 간섭이 생긴다라는 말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320mm 이하의 그래픽카드가 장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현재 제일 길쭉한 그래픽카드가 2080 Ti Tri Frozr MSI 제품이기 때문에 그 제품이 327mm, 대략 330mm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제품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간섭이 생길 우려가 생긴다라는 거겠죠. 그러면은 320mm 정도 되는 2080 Ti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기가바이트의 어로스 정도면은 상급 모델에서 부합될 수 있는 케이스겠네요. 추후에 이 지금 보시는 120mm 팬 3개로 구성되어 있는 인테이커 말고도 어트랙션이라고 하는 200mm 팬 2개로 구성되는 케이스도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 아주 기대가 저도 큽니다. 개인적으로 200mm 팬짜리 2개 들어가는 케이스가 저는 더 가지고 싶습니다. 물론 120mm짜리 3개가 들어가 있는 이 케이스도 굉장히 예쁘지만 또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그쵸? 전면에 200mm 팬이 들어가는 케이스는 그때 다시 리뷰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요 332S라고 하는 앱코의 수트마스터 인테이커 블랙과 화이트 제품을 같이 한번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떤 것 같아요? LED 색상도 한번 좀 바꿔볼까요? 보자. 자, 이쪽도 한번 껐으니까 뿅. 요렇게 듀얼 라이트 색상은 그 예전에 듀얼리티라는 케이스를 할 때처럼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동기화되는 걸 볼 수 있죠. 이 뒤쪽에 팬까지도 같이 동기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총 10개가 같이 동기화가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다 구성을 했을 때는 안 봐도 예뻐요. 안 봐도. 내가 또 이런 뽕맛은 다 꿰고 있잖아요. 쿨러 가지고 낼 수 있는 뽕맛은 다 꿰고 있는 사람이라 충분히 예쁜 쿨러 맞아요. 자, 구독자 이벤트 설명드리겠습니다. 메모 준비하세요. 첫 번째, 조군의 낭만공장 채널과 ABKO 채널을 구독한다. 주소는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두 번째, 댓글에 본인의 이메일 주소와 응원 메시지 한 줄 정도만 남겨주시고요. 세 번째는 10월 4일 발표 날이기 때문에 손꼽아서 10월 4일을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주의사항 같은 경우는 자신의 구독 정보가 공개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추첨을 했는데 비공개예요. 그러면은 이분이 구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추첨 불발! 공개로 해두셔야겠죠. 그리고 3일 이내에 답장을 좀 주셔야지 저희가 출고를 해드리는데 답장을 안 주세요. 구독 축하드립니다 하고 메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안 와요. 답장이. 왜 얼마 전에 다른 분도 경품 이벤트 추첨 빡 했는데 답장 안 주셔가지고 경품 이벤트 PC 당첨된 거 보내지도 못하고 다시 추첨하셨잖아요. 그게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 상관이 없어요. 그냥 당첨됐는데 연락이 없으세요. <laughs> 그런 것처럼 응모를 하셨으면은 체크하셨다가 메일 좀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3일 이내에 답장이 안 오면은 불발시키도록 할 거고요. 비공개되어 있어도 불발시키도록 할 거고요. 구독이 안 되어 있어도 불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불발되면은 다음 분께 넘어간다라는 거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블랙 제품과 화이트 제품 총 두 분께 랜덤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과 2번, 3번 그리고 주의사항까지도 확인하셨으면 지금 당장 응모하시고 케이스 받아가세요. 조군이었습니다. 뿅!